아쉽다. 그래 6이 한 방 타고 끝내자. 1832 한 번만 벽만 그려줬으면 되는 건데. 거기는 시가지라서 우리한테 훨씬 유리했는데 6이 충분히 잡을 수 있었는데, 아, 1832 벽 긁는 걸 아예 모르네. 그거 좀 아쉽다. 방금 그건 숙취를 쏘지 말고 6기를 쐈으면 되거든요. 6이 그 DPM 때문에 안 되거든. 훨씬 불리하거든 우리가. A100 마우스 6이 54 있네. 마우스 있네. 무섭다. 숙취 두 마리. 펜? 펜이라고? 빠지자. 시가지. 숙취리 저격. 275 스팟. 오른쪽 6이 한 마리. 저거는 저기 뭐야, 오사가 가줘야 되는데 오사 안 가주나? 그치, 오사 가지고 다행이다. 누구냐? 275 스팟. 파페니 스팟. 언덕 털렸네. A 먹으러 갑시다. 언덕 털렸네요. 저거 숙칠이 저격 때문에 안 된다. 일단 A를 먹읍시다. 아닌데 이거 구축되면 안 되는데. 근데 구축이 없을 거예요 이거. 상대 저쪽 다 밀었거든, 언덕 쪽을. 일단 먹고 생각합시다. 275 옆구리. 맞네 이게. 포탑 측면 이거 183한테 관통각이에요. 저거 263이랑 스팟 지웠고요. 275한테 먹으러 갑시다. 저희가 안 들켰어요.
상대 구축이 spot이 안 뜨네. 이게 안 끊겨? 트랙이? 오른쪽 가야겠다 이거. 와, 이거 트랙 들어간 거 크다. 잡아야 된다. 구치. Good. 좋았어. 방금 거 좋았다. 좋다. 63 던졌다. 다행이다. 망했네. 이거 들키네. 오케이, 좋아. 방금 고폭 뭐냐? 누구냐? 183이네. 씨, 피관통. 던져줘야 되는데 이거. 오케이, good. 뭐냐 이거는 튕긴 거. Good. 좋아. Good, 좋아. 이길 수 있어. 183 각만 안 나오면 된다. 지금 183 각만 안 나오면 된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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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라. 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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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지마. 야야야야야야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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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야. 우리 중전들 뭐하냐? 왜 안 들어가냐? 망했네. B 먹어 B. 이거 트랙 흡수도 노려야겠다. 어떻게든. 은탄은 안 죽거든요. 트랙 흡수 노려야 돼요. 측면으로. 측면 잡고서 트랙 흡수 노려요. 지금 들어가자. 옆구리로 칠 거예요. 옆구리. 옆구리 치러 갑니다. 뭐요? 어디 갔어? 얘 어디 갔어? 여기 있네. 저거 숙칠 볼 거거든요. 그렇지. 해시 저거 측면으로 도탄 내죠. 흡수. Good. 어우, 빡게맸네 씨.
아우, 야, 이 저녁시간 빡게임이네, 이거. 아우, 말을 못하겠네, 야. 야, 책상에 앉아가지고 빡게임하는 거 진짜 힘들다. 아우, 허리야. 450이 없어요. 아, 힘들어. 방금 거, 그 뭐야, A쪽 지역.